안녕하세요. 여행하는 나우쭈입니다. 오늘은 포항에서 가볼 만한 곳을 소개해드릴게요. 포항하면 생각만 해도 너무 멀어서 도착하기 전에 지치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그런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젠 포항 경주공항을 통해서 가면 1시간이면 도착하거든요. 그럼 포항 여행을 시작할게요. 서울에서 1시간이면 도착하는 포항 경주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공항 내부도 크고 깔끔했어요. 귀여운 캐릭터가 반겨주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구룡포 일본인 가옥거리에 갔어요. 여기는 동백꽃필무렵 촬영지로도 유명한 곳이에요. 입구부터 일본 작은 마을 같은 느낌이 들었고요. 지도를 보니까 볼거리가 참 많았어요. 먼저 드라마 포스터 촬영지에서 한 장 찍었습니다. 동네가 아기자기하게 꾸며져 있었고요. 이곳을 상징하는 9마리 용 동상도 있었어요. 정상을 올라오니까 바다가 한눈에 보여서 너무너무 이뻤습니다. 그리고 드라마 촬영지인 까멜리아로 이동을 했어요. 사진 찍기에 너무 이쁘게 꾸며놨더라고요. 동백이 가게 안이 궁금해서 봤는데 배우님들의 사인이 있었습니다. 가게는 소품샵이었고요. 이것저것 구경을 했어요. 포항 기념품들이 다양하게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쁜 카페들도 있으니깐요. 여유있게 구석구석 구경해보시면 구룡포에서 즐거운 추억을 남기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은 포항에서 유명한 호미곶이라는 곳에 왔어요. 여기는 그 상생의 손으로 유명한 곳이죠. 아, 멋있다.
호미곶은 상생의 손이 있어서 유명한 곳이고요. 온 인류가 더불어 사는 사회를 만들자는 좋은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상생의 손과 사진을 남겨봤습니다. 옆에는 바다를 더 가까이 볼 수 있는 탐방로가 있고요. 투명 바닥으로 되어 있었어요. 파도가 너무너무 시원하고 이뻤고요. 바다는 언제 봐도 기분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나오는 길에 지포를 사 먹었는데 너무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호미곶 옆에 있는 카페에 왔고요. 바다가 보이는 view가 너무 이쁜 카페였어요. 여기에 메인은 통유리에 바다가 보이는 view예요.
상생의 손이 한눈에 딱 보이더라고요.
너무 이쁘죠?
지금은 포항 운하에 크루즈를 타러 왔습니다.
드디어 포항 바다 가까이로 왔습니다. 포항에 왔으니 포항 크루즈를 한번 타봐야죠. 매 정시에 출발을 하고 있다고 해요. 약 40분의 코스로 운행이 되고요. 운하 입구를 시작으로 포항의 명소들인 죽도, 송도, 그리고 포항함, 포스코까지 도는 코스고요. 40분 운행이 됩니다. 중간에 갈매기들을 만나볼 수 있었고요. 갈매기들이 이미 새우깡 맛을 아는지 떼지어서 몰려들더라고요. 조금 무서웠습니다.
저도 하다 보니까 또 재미가 들려서 계속 계속 도전을 했습니다. 갈매기랑 놀다 보니까 저 멀리 포스코가 보였어요. 해가 지는 오후에 탑승했더니 빗살이 너무 이뻤어요.
포항 크루즈 타보니까 이렇게 포스코 끼고 한 바퀴 도는데 이렇게 포항의 명소들을 배를 타고 보니까 포항 바다도 제대로 느낄 수 있어서 진짜 너무 좋았어요.
다음으로 방문한 곳은 포항에서 가장 큰 죽도시장입니다. 가장 큰 시장이라서 다양한 제품들을 판매하고 있었어요. 채소, 과일, 수산물, 건어물 등 없는 게 없더라고요. 지나가다가 포항에서 유명한 과메기가 눈에 띄어서 구경을 해보기로 했어요. 과메기를 처음 먹어봤는데 분명 비리다고 들었는데 비리지 않고 너무 맛있었어요.
원래 과메기가 이런 맛이에요? 처음 먹어봤어, 처음.
아니, 너무 맛있는데?
이거 꽁치예요? 과메기 아니고? 아, 이거 뭐예요?
아, 그래요? 몰라, 몰라.
저도 몰랐어요.
과메기가 꽁치예요? <laughs>
사가지고.
원래 이렇게 말려서 먹는 거가 과메기인 거예요? 아. 아.
어떡해?
또 죽도시장에는 수제비 골목이 유명한데요. 저희는 칼제비를 먹어봤습니다. 면발도 너무 부드럽고 국물도 예술이었어요.
저희는 지금 포항의 새로운 명물인 스페이스워크에 왔습니다.
포항 스페이스워크는 독일 작가가 디자인하고 포스코가 설치한 작품인데요. 이곳에서는 아름다운 풍경의 제철소의 야경을 감상할 수 있어요. 바닥이 보이는 계단으로 제작되어 있어서 올라가는 내내 스릴이 넘쳤어요.
흔들흔들흔들흔들.
그리고 저희가 올라갔던 시간이 일몰 시간이라서 세 세트를 한 번에 보니까 너무 멋있었어요. 어두워져서 불빛이 켜지니까 별빛처럼 아름다웠습니다. 이렇게 포항경주공항을 통해서 포항여행을 해보았는데요. 요즘 포항에 핫플레이스가 많이 생겨서 볼거리가 너무 많더라고요. 서울에서 1시간 만에 도착하는 핫한 포항. 이번 여행은 여행대장에서 포항여행 어떠신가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